서울시는 청년의 의견이 정책이 되는 도시를 지향합니다. 서울 청년정책네트워크는 청년이 직접 시정에 참여하고 문제를 발견하며 해법을 제안하는 서울시 공식 청년 참여기구입니다. 서울청정넷은 이천십삼 년 전국 최초의 청년 참여기구로 출범했습니다. 당시 청년 정책이 일자리에 머물던 상황에서 서울청정넷은 공론을 통해 복지, 문화, 주거 등 생활 전반으로 청년 정책을 확장했습니다. 서울청정넷은 청년의 목소리를 정책과 제도로 연결하며 실질적인 변화를 이끌어왔습니다. 주요 성과는 정책, 입법, 행정의 세 영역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서울청정넷은 청년수당, 마음건강 지원, 고립은둔 청년 지원 등 청년의 삶을 직접 변화시키는 정책을 제안하고 확산시켰습니다. 이러한 정책은 서울을 넘어 전국으로 확대되며 청년 정책의 새로운 기준이 되었습니다. 또한 토론과 공청회 참여를 통해 서울특별시 청년 기본 조례 제정에 실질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를 통해 일자리 외 복지, 주거 등 청년 삶 전반을 포괄하는 종합적이고 체계적인 청년 정책의 근거를 마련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청년 참여기구를 제도화하고 청년 자율 예산을 도입하여 청년의 상시적인 시정 참여를 보장하고 정책 결정 과정에 더 깊숙이 참여할 수 있는 기반을 갖추었습니다. 그렇다면 서울청정넷에서는 어떤 활동을 할까요? 먼저 정책 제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분과는 청년들의 관심사에 맞춰 구성되며 이십오 년 기준으로 총 다섯 개 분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정책 제안 활동은 주로 이월부터 사월까지 진행되는데요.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동료들과 팀을 이뤄 초안을 작성하고 전문가 자문과 숙의 과정을 거쳐 최종 제안서를 완성합니다. 제출된 제안서는 유월과 칠월 시민참여예산위원회 심의와 팔월 총회 의결을 거쳐 예산안으로 제출되는데요. 이후 예산과의 조정과 시의회의 심의 의결을 거쳐 십이월에 내년도 서울시 예산으로 최종 편성됩니다. 정책 제안 외에도 다양한 시정 참여 방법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서울시 정책을 꼼꼼히 연구하고 개선점을 찾는 정책 분석, 서울 청정넷과 서울시 정책을 알리는 정책 홍보, 아이디어를 직접 실험해보는 파일럿 프로그램, 지역사회 문제 해결에 앞장서는 사회기업, 그리고 미래 사회의 변화를 예측하고 새로운 의제를 던지는 청정아트까지 이처럼 다채로운 활동들이 모여 서울의 기분 좋은 변화가 시작됩니다. 서울청정넷은 서울특별시 청년참여 활성화 지원 조례에 근거하여 운영되는 서울시 공식기구입니다. 미래청년기획관 청년정책담당관 청년참여팀이 서울청정넷 운영을 총괄하며 여러분의 시정참여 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체계적인 시정참여 교육으로 참여자의 정책 역량을 강화하고 분과 회의를 운영하여 참여 활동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생생하게 시정을 체험하는 현장 방문, 시야를 넓히는 인사이트 특강, 그리고 참여자 간 교류를 위한 네트워킹 데이까지 다양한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청년 참여팀과 함께 서울 청정넷을 이끌어가는 또 다른 주인공은 바로 청년 여러분입니다. 서울 청정넷은 청년들이 주도적으로 만들어가는 기구인 만큼 각 분과에서 선출된 운영위원들로 구성된 운영위원회가 핵심적인 역할을 맡습니다. 운영위원회는 운영위원 중 남녀 각각 한 명으로 선출된 두 명의 공동운영위원장을 중심으로 운영됩니다. 이곳에서 분과회의, 운영 방향부터 총회 기획까지 서울 청정넷의 활동을 청년들이 함께 논의하고 결정합니다. 활동에 보람을 더하고 여러분의 성장을 돕는 실질적인 혜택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먼저 활동을 성실히 하신 분들께는 활동증명서가 발급되며 활동 시간에 따른 봉사 시간도 인정받습니다. 또한 우수한 활동을 보여준 참여자에게는 서울시장 표창을 수여합니다. 이에 더해 시정 경험을 확장할 수 있도록 서울시 위원회 위원으로 위촉될 수 있는 추천 기회도 제공합니다. 서울의 변화, 바로 여러분의 참여에서 시작됩니다. 만 십구 세에서 삼십구 세 사이 서울에 거주하거나 학교, 직장 등 서울에서 생활하는 청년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서울시정에 대한 관심과 뜨거운 열정만 있다면 충분합니다. 망설이지 말고 서울 청년정책 네트워크의 문을 두드려주세요.